여기서 안 되잖아요, 형 생각대로.
네.
그럼 접고 뺄 줄 알아야 되는데 처음 정한 계획에서 이미 구도는 수정이 됐는데 불발된 계획을 계속 밀어붙이니까 안 봐도 될 손해를 본다 생각하거든요.
안 하면은 안 할 수 있어. 근데 나는 그럼 안 하면 안 할.
근데 이게 점수 대비 너무 잘해줘서 그렇지 사실 점수 값만큼 했으면 애초에 나는 이런 상황을 안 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막 이렇게 막 많은 요구와 오더가 들어가야 되는 그런 과정이면은 저는 그 계획은 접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 라인 먹을 때 해봐.
뭐야, 여기 있다, 유나가.
아 거기 아니 야
텔 14초? 야, 미드 조심.
bottom 뭔 상황이야?
몰라.
나? 난 집이.
여기 맞아.
나 이거 지
어. 하나 더 받아. 아니. 우리 그냥 1분 전에는 그냥 다 텔 찍고 보자, 이거. 오른 지금부터 피 갈리지 마.
확인 1분 전에 텔. 어.
애들 안 보여서 나 그냥 뒤에 있을게.
얼마나 이거
나 뒤에 있을게. 애들 안 보여. bottom 애들.
야 종우가 너무 그러지 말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
아, 누나 노플이야.
우리 원래 연습하던 대로 지금부터 들어가자. 바로 쪽.
어, 이게 카밀이었던데?
나 20초야 배.
나도 붙어도 아니 top라인 받을까?
나 좀 많이 써서.
나 배 10초.
종우가 앞으로
어, 위에 마오, 위에 마오.
여기 여기 여기.
선push 하자.
나 앞으로 나가서 푸시할게 이번에.
아 너무 답답하네. 아 이거 왜 가만히 있는 게 많지? 왜 이렇게 다 해달라고?
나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뭐 아무 막
아니 뭘 해달라. 아니 내가 얘기한 거 있잖아. 그래서 그 한라인 그거 애들 죽는 거 보고 한라인 그 날먹 푸시 하라고 해도 된다고 그거. 그러니까 내가 제일 답답했던 거는 이런 장면도 원래 상황에서는 여기 기대서 밀었거든 이런 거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도 니달리하고 레오나가 여기 있는데 이러고 뒷무빙 치는 약간 이거 보고 아 이거 시위하나 나 이 생각 들었음. 우리가 씩씩하게 난 하는 게 더 훨씬 경기력이 좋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또 한마디 될까요, 감독님?
네.
저렇게 피 갈렸는데 우리 JUSTLIKETHAT님이 저한테 뭐라고 해가지고 저기서 석이 한번 살짝 나갔어요. 저는 레오나를 살려주려고 했던 건데 거기서 살짝 석이 많이 나갔어요. 아, 그럼 나 이제 그냥 뒤에 있어야겠다. 제가 삐딱선 탔어요. 인정할게요. 저는 살려주려고 간 거거든요.
겨우 그거 가지고?
들어볼게요. 이건 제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예,
아저씨요?
네.
발단 전개와 과정에서 이제 제가 아까 좀 피드백을 세게 했던 게 트리거가 딱 당겨졌다는 느낌이라서 제가 아까 좀 피드백을 좀 세게 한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근데 뭘 해야 될지를 아예 모르겠어요. 중간선 타기가 어렵다고 해야 되나? 챌린저 원딜이랑 맞대지 말라 이러니까. 근데 중간선 자체를 타지를 못하겠어요. 제가 그냥
종욱이가 너무 초딩같이 그냥 그거 듣고 아 나 아무것도 안 해야겠다라고 나는 해가지고 좀 난 빡쳤거든? 삐져가지고 뭔가 삐진 느낌이 들었거든?
삐진 게 아니라 진짜 저 중간선을 타기가 너무 어려워요.
나는. 아 종욱아 시도해봐 더 그리고 또 그 피드백 들으면 되잖아.
이게 아니
우리 원래 하던 대로 하자.
그러면 진짜 이게 이 애쉬판의 종욱형이랑 트리스타나판의 종욱형의 양자 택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은 저는 전자를 택할게요. 왜냐하면 트리스타나 판 같은 실수가 나와서 악영향을 끼치는 판도 분명 있었겠죠. 하지만 확률적으로 따져봤을 때 잘 됐던 케이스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원래의 형으로 돌아오시죠.
감사합니다.
저는 원래의 형이 더 좋았습니다.
태아나 잘해볼게 내가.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어우 지하치기.
정글 mid 고tier입니다.
아야.
감독.
정글 mid 첼?
네.
그러면
우리랑 구조가 똑같네 여기는.
저르반이나 저베사 중에 이 판은 예
전 저르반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저르반.
자르반 가자.
좋습니다. 원딜은 <laughs> 아니요, 괜찮으세요.
뭐 할까요? 나 괜찮아 채워봐. 뭐? 나 뭐 할까?
진시비르 중에 보고.
집이라
11 11 11 11 11.
좋다 좋다.
아 이거 지냈으면 좆됐어.
너무 다 조용히 하자.
조합 LCK야, 우리?
그냥 각자 좀 말하는 걸로 하죠.
그러니까 야 얘들아 우리도 좀 그거 주장을 해보자.
근데 라데시 형이 지금까지 제일 조용하긴 했어 평소보다.
아니 저 맞종 저 새끼가 쉬하는 느낌 들어갖고 화났어 나는 전판에.
시 안 했어.
아니 야 그럴 거면 둘이 아니 둘이 10시 스크림 끝나고 방송 키고 야차를 떠서 이긴 사람 말 들어 그럼.
원래 돌아오시죠.
자꾸 그러면 나도 알람 안 한다. 나도 시한다.
아 씨발 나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열심히 할게. 미안해. 잘해보자.
잠깐 버지 좀요.
아 진짜 에겐팀이다. <laughs>
아니, 근데 난 정글 이해가. 우리 팀 중에 뭐 나 포함 욕바지 팀 지잖아요. 그럼 무조건 JUSTLIKETHAT 하시거든. 그거 이해해줘야 돼요 우리가 진짜로.
별풍선 저글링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아니 잠깐만. 아, 좀 전에 이해해주자 했는데 왜 또 갑자기 방향성이 그렇게 가요? 저희 화이팅 하기로 한 거 아니에요?
몰라요. 전 저희 팀 4명 그냥 다 지금 다 싫어요.
<laughs>
내가 다 줄빠따 세우고 싶어요 그냥.
아 근데 감독직 족같다.
어디서 어린 게.
나 여기 승률 좋대.
잘해 보인다 여기.
괜찮아.
블루리시하고.
우리가 더 잘하면 돼.
야 bottom 주도권 있어?
Bottom 초반에 push할 수 있어. 제 양픽이 뜨기 전까지.
아 확인했어.
형이 ward 쓸 거지.
빅토르 성장이랑 불편한 것도 나오면 안 돼요. 빅토르.
오케이.
네, 빅토르 성장 안 말릴게.
안 보이고 봤어?
Thank you.
Ward 안에서 라인이랑 같이 오려나 보다.
안 치워도.
이거 치울 거야. Bottom no ward예요.
아. blue 먹고 내 거 왔을 수도 있겠는데. 칼부 안 지킨다. 아래서 위인 듯? 일단 아래서 위라 생각해봐. 여기 안 지켜.
나 ward 20초.
야 bottom 빼봐, bottom 빼봐, bottom 빼봐. 아니다.
아니 아니다. 찍혔어, 찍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래에서 위 상대?
아래에서 위 아니야. 저거 아래에서 위 아니야. 다시 내릴 거야 저거. 동선 꼬았어. Bottom 그라인 push하고 올라와줘. 개싸움.
아, 바로 가.
아.
누나 먼저 올라가. 나 혼자 알아서 먹을.
나 바로 가.
형 여기.
아.
다시 bottom 갈까?
Bottom 가, bottom 가.
우리 bottom이 먼저 집 타이밍 잡을게. 키아나 여기.
용화대.
이거 하나 복개텔.
용화대.
용의 핑화인가? 와나 아니 얘 렌즈인데? 얘 핑화 한번 체크해볼래? 가서 일자에다 핑 하나 써줘. 그리고 미드 일자에다.
이거 미드 와서 이플
대가리로 체크해.
대가리.
박아도 돼 이거. 얘 걔 와드 없을 거야.
아 대가리로 이플. 아 이거 죽어줘. 핑화였다. 야 일자 지키자 우리.
자 이거.
어 나도 일자로 붙어줄게.
어 뭐야?
아.
아 씨발. 어 노플.
아 잡는 건
아나 힐을 눌렀다.
돌캐리야.
나이스.
나이스.
해줘.
얘네들 아래인가? 움찔움찔거리는데.
아니야 위쪽이야. 키아나 무조건 위야. 무조건 위야. 배제 배제 세게.
일단 확인.
아
우리 라인 푸시 용도
얘도 노플이다.
그렇지.
가능해. 왜 키아나?
아래께 싸움 할 거야. 아래께 싸움 할 거야 우리.
너무 약한데.
멜 반피야, 멜 반피. 나 올라가. 나 못 올라가.
올라와봐 올라와봐.
상대랑 bottom 똑같아.
올라와. 아 너만 올라와 종우가.
아 나만 올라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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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게.
아. 물어도 돼. 키아나 물어도 돼.
나 올라갈게.
어.
아니 CS 10. 얘 노플이야.
빼면서.
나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래께만 먹자. 걔만 먹자.
아, 네.
걔만 먹어.
카밀 이제
여기 와드 하나 돼. 와드 하나 돼. 아 살짝 올리면서 올리면서.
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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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이거 봐줄래?
키아나부터 볼게.
아 키아나부터 키아나부터 키아나부터.
우리 서로 안 간다.
이거 갈 수도 있다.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top 갈 수도 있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계속해.
아 나이스.
와드 뛰어. 나이스.
나 이제
어 종욱이 하고 이거 우리 용 치자 용 치자. 레오나는 용 쳐줘.
bottom 나도 빠르게 밀고 올라가 줄게.
나이스야.
뭐야, 잘하고 있어.
너무 잘 물었다 레오나 미친년이다.
누나 업제 알람 좀 해줘.
아 용훈아 그 라인 받고 뒤쪽으로 아 한라인 앞에서 푸시해볼래?
크레이지 걸이야.
그냥 맞으면서.
해봄.
아 야 11회 지금 조심해. 11회 조심해. 11회 조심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부터 나간다 우리 나간다.
어, 위쪽에
그 라인 푸시하고 위무빙 줘. 용훈아.
나 푸시 못해 그러면 이제
일단
어.
지금은.
뭐야, 여기 왔다.
기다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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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얘 노플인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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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가는 중 가는 중.
이거부터 우리 이거부터 할게.
공간은 간다.
미드 봐줄게 미드 봐줄게. 일단 얘 궁부터.
얘 공 있어.
야 봐봐 공구야 공 열어 공 열어 공 열어 공 열어.
나이스.
나이스.
열었어 열었어.
이쪽에.
다시 bottom 가 다시 bottom 가.
나 이러면 top 갈게. 나 이러면 top이야.
쥐새끼. 여기 쥐새끼.
그 쥐새끼랑 놀아.
어, 물수 있냐? 물수 있냐?
용훈이랑 같이 놀아.
쥐새끼.
걔 공 있는 거야. 걔 공 있는 거야.
아, 안 되겠다.
어 bottom 견인만 해줄래?
나 top 라인 밀긴 해야 된다.
빼면서 해, 빼면서, 이년들아.
어, 빼, 빼, 빼.
빼 빼 빼.
키아나 누구? 어.
bottom 가야 돼 용훈이.
나 맞았게, 맞았게 해봐. 어, 야, 핑어.
키아나 공 뺐어.
야야 종우가 이거 해도 돼. 괜찮아 괜찮아. 해도 돼. 이거 배려도 있잖아 돌잖아 이제.
괜찮아?
아니 이거 이성론 10.
어.
나 일어나고 준비.
그거야. 계속해. 나 봐줄 수 있어. 해해.
응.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나 집.
해해. 이거 하고 리콜.
뭐야?
어. 미드 시야 닦아줘 지금 레오나는.
아래 게 있어.
오케이.
어.
와드 하나 블루 하나 던지고 빼. 던지고 빼. 이거 타고 빼. 이거 봐줄 생각도 해 우리.
아 가는 중.
나 일단 가는 중.
어 나이스.
어 뭐야?
어 잘해 잘했어.
근데 멜 상태 그렇게 좋진 않아.
뭐야, 잡았는데?
땀 봐도 돼요. 나 이렇게 풀에 있는 거야?
오빠, 나 뭐 안 돼? 나 뭐 안 돼? 어, 오빠 괜찮아.
나 볼게.
키아나 노궁이야.
아래 바로 될 듯?
아, 미안. 어, 여기 아래.
아, 잡아.
야, 멜 노플.
얘네 강팀이라고?
나 안 돼.
이상한데?
이거 다이브 되나요? 안 되면 말고.
어, 안 될 듯? 이거 나 정글.
이러면
난 없는 거야? 라인 멀다.
어, 나이스.
아, 이거 하고 리콜하자.
어,
미드 라인 좋다.
<laughs>
너 좋아하지 마.
어.
맞다.
종우가 앞에서 한 라인 더 하고 가, 너.
어, 한 라인 더 할 거야.
좋아, 그거야 종우가. 쟤 라인 하나 더 해. 그렇지.
알았어, 알았어, 이 새끼 알았어.
bottom 선push 되니까 라인 똑같이 쓰자 그냥 계속.
넵.
나 이거 하고 리콜. 우리 용 먼저 안 건들 거야. 나 정글 먹으면서 할 거야.
확인했어.
음.
나 이쪽 시야 닦으러 가줘야
어, 용 쪽 시야 닦아.
아, 근데 여기 좀 조심해 지금.
아, 탈리야 탈리야.
탈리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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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리야 있다.
어, 미드다 미드다.
버려 버려 버려.
아, 레오나 오케이.
죽어도 나 스킬 쓰지 말고.
bottom 한 라인 더 푸시해봐 11호.
어, 푸시할게 이거 앞에서.
카밀까지 붙인 건가 얘네? 아니네.
카밀 체력은 없어 별로.
이거 용훈아 이 라인 밀고 그냥 텔 받고 얘네 용 치면은 tel 박아줘.
체력 반피?
여기 각 다 좋거든.
오케이, 치면 tel 박는 거 확인.
bottom부터 한다. 아, 11호 빼봐.
탈리아 노궁이야? 여기 있다, 키아나.
키아나 뺀다. 야, 지금부터 tel 박자.
용
여기 tel 박자. 용훈아.
바로 갈게.
간다.
어.
지금 지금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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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다.
간다.
어, 멜 상태는 안 좋다.
어, 내 쪽 봐줘, 내 쪽 봐줘 얘들아.
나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키아나 봐봐 키아나.
살려볼게. 살려볼게.
봐봐, 거의 다
나 노틸.
탈리아 잡았어.
나 위로 갈게.
킬 먹어 킬 먹어.
아, 아깝다 이거.
나 bottom 갈게.
여기까지 갈게.
나 이거 top으로 복귀공. top으로 복귀공.
어, 레오나 쭉 따라와. 이거 먹고 있다. 일로 와볼래?
멜도 갈쓸 수 있어요.
얘 노궁?
괜찮아 괜찮아. 야, 다이브 보자. 이거 레오나 먼저 박아. full Q 해도 돼. 나이스, 잘했다. 라인 먹어 라인. 레오나 포탑 같이 쳐라 그냥 이거.
카밀 tel 있다 인지 좀.
아. 이거 빅토르는 알아서 해. 우리 전령할 거야.
어, 얘 또 마지막에 여기 무빙이었다. 죽어 내 쪽 하려는 듯?
이거 레오나 집 갔다가 bottom 가봐.
이게 맞춰줄 생각해봐.
레오나 집 갔다 bottom 가.
이것만 지우고 바로 집 갈게.
아. 이번에 미드 세게 하자 우리는.
집 갔다가 bottom 와 레오나.
아, 로트까지 붙였다. 우리 템포 빨라 우리가. 잘 받아.
아, 일단 카밀
카밀도 있다. 카밀도 있다.
나도 붙어줄게 나도 붙어줄게. 해봐.
카밀이 왔네.
top 밀어 그냥 top.
아이고.
오케이, top 밀게 그러면.
아, top 밀어, top 밀어.
근데 미니언 없어서 못 밀긴 해.
나 그냥 살게요.
top 밀어. mid 2차까지 mid 2차까지 우리.
이거 어차피 이거 레오나 미드와 레오나 미드와. 카밀이 붙었네? 이거 뭐야 변수인데?
mid 2차까지 mid 2차까지.
어, 여기 텔 받긴 했다.
아, 위로 빼자 위로 빼자 위로 빼자 위로 빼자.
뒤쪽에서 나갈 수 있어, 뒤쪽에서.
아, 위로 뺄게. 나이스.
공 10, 12초 공 12초.
카밀 벌써 여기까지야.
다시 미드 푸시하자.
형은
top으로 오던가.
아니, 형은 쳐.
아니 mid 막아야 돼 우리. mid 막아야 돼.
여기에서 뭐 할라 한다.
어.
이거 안
top 쳐 top 쳐.
한 번만 보자.
어, top 쳐 top 쳐.
이러면 2차 깼거든?
나 문다 이거 얘네. 기다려.
카밀 들어왔다.
천천히.
2차 밀고 가줄게. 간다.
아, 천천히 천천히.
지금? 나 가는 중 가는 중.
카밀 기절.
이제 출발.
카밀.
밥한 거 같은데?
노틸 볼게. 노틸 노플. 그거 누나 머리 밀어줘봐.
얘 노플.
빨리 가자.
카밀부터 봐줘.
카밀.
나왔다 등장.
그렇지! 대용훈.
얘 노플이야 노플.
노플이야 노플이야.
가자.
아니 너.
나이스. 아 JJ.
어, 뭐야?
그래 이거야. 잘하네.
그래 콜 좋네 씨발 우리 팀.
여러분 전 진짜 좋았던 게 이전 게임에서의 우리 팀은 전혀 롤을 하고 있지 않았거든요.
화가 난 동선 10개 감사합니다. 님 쫀득쫀득한데?
이번 게임은 5명 전원이 완벽한 롤을 수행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게 자르반이야 미드칠 상대로 개좋아 보여 자르반 리으릉로.
그 콜도 좋았어 우리 팀.
자르반 개섹시하네.
솔킬 나고 그런 것도 되게 나이스여서 서로 좀 칭찬해주면 좋겠고, 근데 그런 좋은 쪽 사고가 없었어도 이런 흐름대로 흘러갔을 거예요.
맞아. 잘한 거 내가 진짜
우리 팀 콜이나 움직임을 봤을 때. 이 판이 진짜 롤을 한 게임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근데 요번 판 근데 야미가 존나 잘했어 레오나. 그냥 완벽했어.
템포 계산 다 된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뭔가 리딩 맞아.
그 집 타이밍.
리딩하는 게 느껴졌어.
라데사 근데 중간에 너가 나이스 크게 한 번 하니까 분위기 425 좋아지더라.
다 들어와 있네.
근데 여러분들 그게 <laughs> 나이스 할만하니까 나이스 하는 거고 나이스 안 할만하니까 안 하는 건데 이게 이거 뭐 안 내도 나이스를 하라고?
너무 빨아준다.
칭찬을 바라면 그 약간 에겐남 같아.
근데 용훈이는 칭찬 안 바라긴 해.
그래 난 칭찬 안 해도 돼 나는.
나 그래서 안 해.
<laughs>
그런 거 같아가지고.
그래요?
용훈이는 딱 그냥 텔만 좀 잘 타면 돼.
지원 없어.
그거 말고는 완벽해.
아니 그게 콜만 확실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약간 호소력 있게만 해줘. 호소력 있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나한테 그냥 세게 말해도 돼. 그냥 나한테 뭐 배설해. 나 상관없어. 크게 안 바라니까. 세게 말해 세게.
오리아나 1pick을 하려고 하네요 상대가. 전 오리아나 하면 아칼리 뭐 갈리오 이런 거 하는 것 같아.
에이!
뭐야? 아니 저책이 폰 뭐야? <laughs> 깜짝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까보다.
아니 나 깜짝 놀랐어.
아까보다 좋아요 확실히 전판보다.
네.
전판에 맞종욱 때문에 좀 상했었는데 풀렸어요. 제대로 해가지고.
예? 저 때문이라뇨.
어우 저책이. 원딜을 하나 뽑읍시다. 애쉬 진 중에 하나 하시죠. 애쉬 진. 죄송 늦게 말했네. 애쉬 진.
애쉬가 근데 더 좋긴 해. 바루스 상대할 때는.
그래.
애쉬. 지금 노틸레오나가 빠진 상황이라서 세라핀 괜찮거든요.
네.
브라움 아니면 세라핀인데
세라핀 하자. 세라핀 하자.
세라핀이 더 나을 듯?
네, 세라핀 한 판 씁시다.
하고 나 3회 그냥 짜오 같은 거 나 한번 써보고 싶은데 애쉬 세라핀.
이번 거
신짜오 각 보죠 한 판. 저짜오.
맞아.
네.
상대가 self counter pick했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상대가 이거 야 이거는 bottom 죽여놓으면 돼.
아 씨바 그 브레이즈로 들어갈까?
근데 아무무
아니 안되겠다 브라움.
아, 오빠 진정해.
오케이.
<laughs> 그 팔찌 뭐야?
오빠 그거 아니야.
아트 한 판 해보실래요?
모데?
아트?
네, 아트 좋습니다.
이 판 아트 그냥 1대5 가능한 챔피언이거든요.
아트 좋다. 리산드라 어떤가요 저 조합에?
아칼리보단 리산이 낫긴 해요. 상대 조합 상대로.
리산 해볼래? 리산 괜찮아 보이는데?
리산드라 한판 갈게요 그럼.
아칼리는
상대 와드도 안 썼다? 안 보여, 아예.
어!
뭐야?
왜?
상대는 몰라.
아 내가 C 누르다가 플래시 눌렀어.
괜찮아. 대회때로 충분히 나올 수 있어.
대회라 생각할게 그럼.
응.
어차피 mid gank 절대 안 질러. 오공. 찌르면 바보 오공이야.
길게 싸워야 좋은 조합이야. 그러니까 그 팔길이로 싸워야 돼.
치빠? 치빠야 치빠?
치빠 치빠.
Thank you.
기다려봐.
갑니다.
나 지켰고. 쟤도 웬만하면 위에서 아래. 아, 모르겠다.
나 있어, 매 있어, 매 있어, 매 있어, 매 있어.
오른 반피.
어, 매 상대 늑대로 하라 해봐. 늑대로. 위에서 아래인데 얘네.
빼는 거야 이거.
플래시가 없어서 이게.
더 주도권 있고요.
top도 주도권 있고요.
삼거리 와드 하나 해주면 좋아 조우가.
아, 내가 지금 해줄게.
아, 이거 플래시가 없어서
나 위에 갈굴게.
이걸 쓸 수가 없네.
50 좀 느려가지고 될 것 같은데 윗게.
라인 천천히 눌리.
50 있으면 싸울 거야.
아래 내려가 줄게.
아, 네 50 있을 거야.
나를 아껴봐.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됐어.
음,
가줄게 가줄게.
상대 mana 다 아니 다 먹었어.
오른 풀 없어.
이번 라인 천천히 칠까 우리. 누나 차지 마봐 라인 웬만해서.
까비.
지금 한 턴 쉴게.
쉬어 쉬어.
근데 이러면 이득인가? 오른 풀 없어.
이득이야.
얘네들 중밀 라인 무조건.
요번 턴에 아, 아리 왔다 아리 왔다 아리다 아리 씨발.
야, 아리 왔다, 아리 아리야 뭐야.
음.
누나 풀 써.
3이야.
잘했어 잘했어. 뭐야 아리 왜 여기 있어?
아린 변수인데?
오,
그니까.
그러게 아래 집을 안 가고 저길 뛰었네.
오, 오, 오.
야 지금 쌀 앞에 안무미 좀 줘봐.
어?
나와줄게. 안무미 줘. 저 그냥 줘.
왔다.
스킬 맞아? 맞아도 돼. 어 쭉가 쭉가 쭉가.
내가 날려줄게.
어 쭉가
잘 치네.
여기 있어!
쭉가 쭉가. 어 어.
맞았어!
오른 노궁.
슬로우만 못 찍, 노플?
얘 패봐 얘 패봐.
세고 있어?
잡았고.
나이스.
50 왔어? 나는 몰라.
나 가는 중.
나,
이것도 패.
누나 라인에 스킬 써. 라인에 스킬 써.
어.
됐어 이제 그만.
먹자 이거. 막타 막타 먹자. 나이스. 나 리콜.
bottom 끝났어 얘.
이거 용은 줘야겠다 이러면 템포 밀려갖고.
용에 핑 하지 마.
용종호 나 상대 정글 들어갈게.
아 먹어.
응.
상대 아래에 있다.
음,
어 얘네 용 안 쳤다.
미드 왔어.
개꿀인데?
상대 용 먹으러 갔나 보다 이번에. 나 용 한번 날려줄게.
용 줘도 돼. 어 용이 하나만.
음.
줘 줘 줘. 괜찮아.
먹고 있다.
미쳤어.
게이드 게이드.
앞에서 푸시, 앞에서 푸시. 누나 스킬 그냥 갈겨, 스킬 갈겨.
아
응.
50 성장 저렇게 망하면 존망인데 저거.
세라핀 미드 두드려 우리? 오빠?
아 미드 두드려 미드 두드려 괜찮아.
나 이번에 밀고 가줄게.
애들 온다. 유추.
한 라인 밀고 올라올 때 하자.
세 개만 주지 말자.
아 지금부터 갈게.
미드 밀면서 가자.
미드 밀면서 갈게.
아
어, 이 길로 가자.
아래 여기 있다, 아래 여기 있다.
지금부터 간다.
아니요, 출발.
어, 아리 노플이야.
지금부터 간다. 지금부터 간다.
아리 없는데 그냥 이거 이제부터
나 갈게, 나
어 갈게 갈게.
가 그냥 애쉬.
갈게, 갈게. 나 간다. 궁 날렸다, 궁 날렸어 여기다.
어, 애쉬 아리 노플이고.
야 이거부터 봐.
뭐야 이거?
나?
때렸어. 방패.
이거부터. 나이스. 이거 다 왔고.
빨면서 봐봐.
나 일단 가는 중.
아리 노플이고.
그냥
나 터졌다.
이거 조금
소리 봐야 돼.
아.
야 해봐 해봐 얘들아.
이거 속박 맞춰주면 돼.
계속해. 조우가 이거 계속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좋다.
야, 플래시 없잖아.
얘가 하나 먹어. 하나 같이 먹어 얘들아. 하나 같이 먹어.
어.
그냥 502 성장 포기하고 저거 계속 옵젝 땡긴 거라 괜찮아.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앞으로 아비 질러도 된다.
응.
갔다 올게. 누나 딴 데 가 있어.
갈래? 가자.
갈래?
내려가, 내려가도 돼.
됐다 이러면 된 듯? 한 번 더?
나이스.
상대 아리도 내려올 수 있어.
50 팰게, 50 팰게. 아.
천천히.
아리도 온다. 이거 온다. 아리 안 보인다 미드.
괜찮아.
난 top텔.
아리 미드에 있다. 나 미드 봐줄게 너.
아, 핑하지.
이거 용 1분이야. 우리 포지션 잘 잡아야 돼. 먼저 잡아야 돼 우리가.
확인했어.
여기 브라움 온다. 밀린다.
야, 흰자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리지 할 거야 이거. 지우는 거 봐봐. 그렇지.
슬로우나 못 칠게. 방패 빠졌어.
볼게 그냥.
방패 빠졌어.
아, 오케이. 야, 존나 패.
좀 멀다.
궁까지 해도 돼, 궁까지 해도 돼.
안 쓸게. 뭐야?
50 50
오고 때릴게 오고.
여기 오른.
50 50 50 50 50 50.
MS 보자.
텔 탔다.
탈탈 준비해. 탈 타줄래?
야, 다 피일이긴 해.
텔 탔다, 텔 탔다.
매혹 빠졌고. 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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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축가 축가.
오른까지 볼게.
나도 오른까지 볼게.
원중.
노플이래, 노플이래요.
라인 가봐.
나 다시 bottom 갈게.
아, 근데 이게 안 죽냐 저기 애들 다.
이 라인까지 하고 좋은 거야.
탑텔, 탑텔.
리콜 찍자.
아, 확인하게.
나 있죠? 윗개는 줄 거야.
세라핀 리콜.
아.
확인.
야, 종우가 핑와 여기다 하나 던지고 가.
아, 오케이 확인.
그냥 대충 던지면 돼. 우리 칼부 못 오게만. 윗개는 줄 거고. 아, 좋아 좋아. 그거야. 지금부터 와봐.
아, 매 지금 하나 남겨놨어.
잘했어.
나 텔은 계속 되고.
탑도 정비한 것 같은데? 아리 정비 안 했네.
나 궁 한번 뺄게 이거. 위쪽으로 쭉 가봐.
이거 아리 정비 한번 할 타이밍이거든?
아, 나 궁 한번 뺄게 이거.
쟤?
나 올라가는 거 들켰다.
궁 한번 뺄게.
오케이.
상대도 올라오는 중이야. 길게 하면 안 돼.
야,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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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뒤에 50, 뒤에 50.
나 싸워줄게.
나 와봐 와봐.
상대도 올라오는 중이야.
세바 같이 박아줄게.
기다려 기다려. 야,
너 텔
야, 텔 탔다, 텔 탔다.
일자로 쏴. 내 뒤에 일자로 쏴.
박는 거야.
내 뒤에 일자로 쏴.
나랑 오른 천천히 싸워.
오케이.
천천히 싸우면 할만해.
천천히 싸우는 거야, 천천히.
오른 봐줄래? 그거 잡고 오른 봐줘.
너 잡았고.
뒤에 오른봐도 뒤에.
오케이.
못 탔다, 궁.
뒤에부터 50부터. 다시 앞라인.
아, 방패 막혔다.
나 들어갈 거야.
더해 더해 더해.
봐줘.
용원아 해. 끝까지 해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나 W 10초야.
나 이거 볼게 이거 볼게.
아리 노플. 나 미드 갈게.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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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그렇지.
쟤는 알아서 해 그거는. 나 그냥 top 밀게.
오케이, 노플.
어?
지지래.
상대 지지렘지라는데.
뭐야?
끝났다. 나가자.
끝났다.
원래 미드 구도가 이래요? 아리 대 리산이?
저도 모르겠어요. 내 1렙 풀 빠져서 제가 길을 못 쓰겠던데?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아니면 뭐 점멸 때문에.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2023년에 했을 때는 리산드라가 이겼는데 지금 지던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빠른 인정 좋아요.
<laughs> 아니, 저도 모르겠어요.
오케이, 빠른 인정.
저 2024년에 이겼어요, 리산드라가.
야, 내가 이구도 해봤거든 아리로. 저거 Q 한 몇 번 피하면 아리가 유리함 이거.
근데 솔직히 조합적으로 문제 라인전 저도 문제 없어서 이게 되게 좋다 생각해서 저도 뽑은 거라서 그거까지는 괜찮고 이제 조님도 약간 그게 있단 말이에요. 라인전을 밀렸을 때 잘 풀렸을 때보단 침묵하는 느낌이. 조님 좀 말렸을 때는 라데시 형이 리드 조금씩 해주는 거 난 좋은 것 같아요.
존 뭐 말릴 약간 밀릴 때도 있는 거니까 이럴 때 뭐 잘 선회해봐야지.
아 여기서 어떻게 난 유성이
메뉴가 나온다고요? 메뉴가 뭔가요?
지금 뱅보가 빡친 이유가 브라움 지어주고 지금 좀 많이 어?
빡칠만해.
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1레벨 저거 맞다이 절대 못 이기는데 우리 조합 내가 알기로.
뱅보 살벌하네.
신종욱 애쉬에 우리 세라핀 1, 2 박은 순간 그러니까 뭐 상대 조합 저기서 더 깨면서 서포 유지를 저 티한테 줄 거 아니면 이길 조합 없긴 해요.
맞긴 해.
세라핀 하자고 강하게 콜 나온 것도 어짜오 연계 체인 ban pick 나오면서 된 거긴 해요.
뭐야 이 새끼 빡중했다.
뜻이
아야 근데 미안한데 우리 이거 안 쟤네 근데 좀 약팀 잡지. 이거 기세 꺾이는 거 같아서 좀 미안.
저저 bottom이면 나를 이길 수가 없어 근데 진짜로.
뱅보처럼 저기 흑화도 안 하잖아 종욱이가. 어?
난 흑화 안 하지. 난 게임에서
그냥 삐지기만 하지.
저리아저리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지 아니지. 니들이 캐리기만
존나 삐져.
형 내일 예선전 볼 거야?
우리 팀 남자들이 흑화는 안 해. 그냥 다 존나 삐지기만 해.
그러니까 시인은 하잖아 시인.
이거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시위라 하지.
시위가 아니야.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